여러분, 걱걱인데요. 오늘은 브롤볼에서 축구선수가 된 제시를 한번 지켜볼게요. 그럼 바로 가줄게요. 축구선수가 된 제시를 지켜봐주세요. 빨리. 자, 여기 한 대 쏴주고, 여기 한 대 쏴주고, 여기 한 대 쏴주고, 여기 한 대 쏴주고. 나이스! 바로 울트라 진씨가 골을 넣었어요. 이 공은 바로 그냥 공샷으로 해줄게요. 으아! 으아! 죽어버렸어요. 괜찮아요. 우리 팀에는 드거드거 에드거가 있어요. 그러면 어차피 제가 그냥 골 넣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 바로 설치해 줄게요. 지, 응, 토레사 힘을 내. 와, 울트라진! 또 골을 넣었어요. 너무 나이스한데요. 아니, 제가 왜 1kill 0death고 난 4kill 1death. 어쨌든 잘했기만 하면 되거든. 우리 이겼어요. 혀, 효, 자, 뜨. 아. 우와, PP를 받았다. 이번엔 제가 메시처럼 골을 넣어볼게요. 아, 메시가 아니고 호날두. 어쨌든 수! 호날두는 수 거리니까. 아! 너무 무서워요. 자, 드리블을 해줄게요. 끼야, 끼야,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와, 걱걱이가 골을 넣었어요. 역시 제시는 호날두예요. 여기서 세레머니를 해줄게요. 슈! 어때요? 정말 쌈빵하죠? 공은 제가 빠르게 가져가 줄게요. 그리고 골! 와! 수! 여러분! 어느새 막판이네요. 핑크스? 그러면은 여기서는 제가 골문을 좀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골을 넣기보다는. 으악! 으악! 애들이 다 죽었네요. 애들이 다 죽었어요. 잠깐만. 오, 아파, 아파, 아파. 아, 아니, 곰을 왜 소환하고 한 거야? 아, 진짜 화나네요. 화나네요, 화나네요, 화나네요. 화나네요! 아, 안 돼! 까비. 아깝네요. 정말 슬프네요. 괜찮아요. 전 걱걱이니까요. 빠르게 해주고 여기 포탑 설치해주고 그냥 여기서 포탑 째깐째깐 힐할게요. 우와!
빨리! 오케이, 그냥 저 여기에다가 새로 한 마리 깔아줄게요. 자, 여기 깔고 딱딱딱. 안돼. 빠르게 가드 써주고. 호잇! 왜 걱걱이가 골에 나왔어요. Just move exit. 바로 여기에다가 해줄게요. 오. 자, 핑크스가 뭔가 해줄 것 같아요. 오, 지뢰! 와, 핑크스 정말 쌈뽕해요. 이렇게 우리가 또 승리했네요. 이게 막판이었어요. 다음에는 제시 실버 찍기로 돌아올게요. 마지막으로 썰기 한번 해봅시다. 오, two! 아, two에서 먹어놓을게요. 와, 고추냉이다. 100코인 받고 안녕.